자, 여러분 랜드 갈게요.
한 명 안 왔는데 누구냐?
나다. 초대 좀.
5번 돌릴게. 5번.
오늘 막 길지 않죠?
그럼요. 그냥 적당히 즐기다 가요. 레인이 언니 하이요 김레인이 베리 돼? 이런 채팅이 있더라고요.
야, 니만이 너랑 했을 때 2호가 지지 않았어? 나 너랑 비슷하잖아.
비슷했어요. 똔똔이었어요. 똔똔.
야, 우리 진자이라 갈래?
나쁘지 않아. 근데 진 자이라는 별로고 할 거면 그냥 노틸 쓰시죠.
그래? 알겠어. 반대쪽 가서 이만희 자이라로 패줘야겠다.
네, 여기서 말파이트 나오면 미드는 자동적으로 사일러스 가면 게임 끝나요.
아무무?
그냥 사일 뽑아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? 진짜 맛있다.
카밀 이지랄. 싸대기 때릴게 그냥.
<laughs>
여러분 하나 둘 셋!
파이팅! 미드 잡았어요?
나평이 확실히 게임할 줄 알아.
사시가 게임 느낌 있는데 근데?
그냥
아니 근데 저게 지금 블러가 정신 못 차. 말 안 되는 짓거리 계속해.
Bottom no spell?
그만 볶아 먹어라. 그러니까 어디 라인이 중요한지 몰라 그냥.
야, 잡소리 좀 치워봐.
치울게.
노플이라고.
잡소리 치울게.
진 노플.
야, bottom dive야, bottom dive.
Bottom dive래.
텔 못 타줘. 이거 아무무 던졌다. 잡았다.
Nice.
잡았.
Nice.
아무 top에 있고 bottom dive 가자. 백스텔 없는데.
둘 다 스펠 다 있어. 점화 빼고 다 있어. 그냥 점화 빼고 다 있는 거야.
야, 진 뭐야 이거? 진 노고?
질만 넣을게, 질만.
다 말았어 한번.
질만 넣어.
나 궁 아직 안 썼어.
아니 이거 라인 바뀌면 해.
라인 바뀌면 하자. 바뀌었다, 바뀌었다. 나 궁 쓸게.
Top이야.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몸 빠개줘 그리고.
좋아요.
나이스.
나 집 갔다 미드텔이다.
다행이다.
와.
잘 빨았다 이거 근데.
하나만 이득이었는데.
아, 미안 미안. 아, 나 이거 앞점프로 해가지고 나 미안. 정신 많이 없네. 쏘리 쏘리.
진짜 왜 그러는데?
아, 이거 약간 자존심 부렸어. 내가 미안. 진짜 미안. 이길만 했거든. 아무 노궁이야.
나이스.
그거야. 그렇지, 눈기랑 그거야. 밑에 편하지? 나 때문에. 오케이.
아유, 준수. 우리 준수가 응원하는 거
아니. 아니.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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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지금 살짝 보자. 나 뒤태 여기 밑에 진 쪽.
아, 이거 볼게.
싸움을 보자, 싸움을.
진 물렸다.
진이 미쳤나 이 새끼가.
하고 여기 아래 천천히 싸움 보면 돼.
돌았어 이 미친 새끼. 미친 새끼. 나가지.
나 죽었고 천천히 앞에 것부터 차근차근 녹이면 돼. 그다음 백스 노티는 빼고.
나 빠질게.
캐트리 잡아도 되겠다. 얘 타워 없어. 잡으면 돼 그냥.
나 지금 좋아.
2대1차 3개 건다 건다 건다.
건다 얘네 건다 건다.
야, 왔어 왔어 왔어.
천천히 하면 돼, 천천히 하면 돼.
백스?
내가 이거 내 거야. 아무 천천히. 천천히 얘들 하면 싸움 이긴다. 다이브가
카밀 묶었어. 카밀 묶었어.
이거 진.
난 타워 그만. 난 이제 안 돼.
방금 레인이 언니가 나 개 잘 지켜줬는데.
이만희 내가 원딜이잖아. 내가 원딜이잖아. 그 마음 몰라?
하는 게 낫나?
카밀 위에 보였어. 이거 아니야. 카밀 위에서 나온다. 위에서. 위에.
우리 미드 카밀 쪽 가줘.
아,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 이거 죽었어. 무조건 죽었어.
카밀이 위에서
나온다고 임마.
쌈 본다. 백스 안 본다. 천천히. 진 개피야, 진 개피야. 이제 백스 상처 내려올 거거든?
이거 안 되나?
아, 이거 안 돼?
이탈 내가 죽었대. 아. 백스 안 온다. 아, 이제.
내가 맞아줄게.
이거 시간 가야 돼?
오케이, 이거 오른쪽으로 빼.
애매하지.
오른쪽으로 빼.
안 가도 돼.
백스 물어도 돼, 형 이거?
노마나야, 노마나.
백스를 봐야 돼.
백스 봐.
백스 생각보다 그거 딜 안 나와. 존나 약해.
잘 가요.
<laughs> 뭐야?
얘 물어도 돼?
여기까지. 계속 해도 돼. 계속 해도 돼. 얘 팀 아직 안 왔어, 안 왔어.
애들 다 살았어 이제. 이제 다 살았어. 아, 진짜 단단하다. 뒤에 텔.
뒤에 가면 카밀 좀 봐. 내가 갈았어, 내가 갈았어. 오케이.
얼렸어.
나이스. 아, 우리 성체 차이 지리는데?
킬세탁 완료.
싸마자.
백스 궁 썼어.
죽은 듯?
아이고.
봐줄게. 진도 느리게 해놨고. 백스
내가 타워야? 억울하다.
잡았고.
몇 가지?
이거 나이스.
끝내자. 나이스.
이기면 됐어.
나이스.
나이스. 잘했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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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누리가 마팅이가 많이 갔더라.
눈기력이랑 하면 이긴다 무조건.
그래, 잘 봐. 결국 김레인이 렐 개떡같이 했어도 하이오 이기잖아.
뭐라고?
레인이 언니 렐 왜 그렇게 했어요?
깨박이가 고열을 존나 빤다니까? 안 붙어줘. 시야 절대 같이 안 먹어줘. 하루 종일 정글만 돌아. 집 타이밍 같이 안 잡아.
개싫다 진심.
아, 베인 한다고 지랄.
야, 씨발 하겠냐?
베인하면 라인 swap 해주면 안 돼? 이거 라인 swap 안 되나?
라인 swap은 안 되는데 내가 그냥 top만 갈 거야.
오! 진짜 내 씨부레?
top만 가자.
허영이로 공격성을 거세당했어.
우리 정글 할게 파밍.
아!
뭐 먹었냐?
언니 켜줘야죠 방패.
들어갈
뭐라고? 남타충이네 이거.
나 집 강시
원딜 새끼. 뜰래?
진짜 안 보이고.
베인텔 돌만해 생각해야 돼.
야, 얘. 야, 뭐하냐?
아, 씨.
뭐하냐고.
아, 진짜. 아, 잡을만 했는데. 씨. 아, 저걸 못 죽이네. 존나 열받아. 김레인 잘했는데.
이만희가 못했네.
야, bottom
아.
바위 bottom이다.
bottom dive 조심해.
땅굴 병신이네.
음.
뭐야 이거?
야, 이거 뭐야 이거?
괜찮아, 안 죽어 너.
이건 나 텔 안 찍어도 되겠는데?
야, 바위 죽었다 이거. 안 죽나?
아, 까비. 여기까지. 아, 아니 이거 바루스 궁 때문에 못 움직이는데?
아니 근데 상거리 안 가면 되는데.
와드 지우러 갈라 그랬지?
이거 아래인데 지우면 안 되지.
그럴 필요가 없었던 게 땅굴에 보였는데 언니가 없어갖고 딱 그 타임 나온 거예요.
야, 근데 이렇게 무식하게 들어올 줄 몰랐지. 존나게 무식하게 들어왔잖아.
에이, 배제하면 안 되지. 알리 있으면 무조건 다이브 되는데. 브라움인데 다이브 하는 건 말이 안 돼.
다이브 가자. Top.
원딜 진짜 버림받고 싶냐 너? 딴 데 간다.
아, 이건 근데 진짜 언니 실수 맞아요.
아니 저렇게 무식하게 왜 들어오냐고 쟤는.
어서. 야, 내 쪽 들어온다 바이.
나 집에 가야 돼 근데.
야야, 와든가 보다.
나 지금 내 거리 봐.
됐어, 그냥 빠져봐. 딜 안 들어올 거야.
아, 근데 쉽게 안 죽어 바이한테.
괜찮아.
무서워서 못 들어올걸?
스턴 걸어줄게. 빠져, 빠지자.
미드 조심해 이거 바이.
나이스.
괜찮아?
위에 바이.
여기 바이.
형 여기 핑크 하나.
야, 잡아봐.
어? 잡았어.
빠질게. 야, 잡아봐, 잡아. 스턴. 나이스.
와.
이거지.
개인 안 보임.
이거지. 아, 저게 왜 이렇게 무식하게 하냐 게임을.
야,
알리 그냥 광우병 걸렸는데?
나도 있다 이거. 굽히지마, 굽히지마. 준수야 굽히지마.
여기까지.
굽히지마 준수야.
나 왔어, 나 왔어.
여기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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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.
아.
괜찮지?
아, 안 죽어. 아이 준수.
에이.
텔!
야, 이거 뭐야?
텔! 텔!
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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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
텔!
별거 없는 텔이야.
빠지자, 빠지자.
뺐어, 뺐어, 뺐어.
빠지는 게 맞아.
궁 썼다! 궁 썼!
빠지는.
아.
아유, 붙지마, 씨발.
아, 나 붙지마, 붙지마, 붙지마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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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
나 안 죽어, 나 안 죽어.
날 왜 버려?
나 안 죽어.
안 죽어. 노궁?
야, 미안, 미안, 미안.
아, 나는 안 죽어. 나도 안 죽어.
쟤네 싹 다 노궁.
아니, 미안.
아, 어.
나 이거 받자, 받자, 같이 받자, 같이 받자.
아, 봐줄게.
어.
이거 알리라서 다이브 될 수도 있다.
야, 더 관리한다. 해제, 해제. 이거, 바이, 바이.
어.
더 해도 돼. 나 mana 없어, 근데.
얘 노궁이야.
생각해야 돼.
바루스. 여기까지, 여기까지.
나 mana 없어.
아니야, 너무 깊어.
어.
빠져야 돼.
아니 씨발 이만해!
안 돼, 안 돼.
너무 깊다고.
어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아니 이 새끼 왜 황소 같아? 미친 소야 너도?
아, 나 뇌진탕 터뜨리고 싶어.
공격성 있는 게 나아.
야, 베인 온다. 뭐야?
좀 빠져줘, 빠져줘, 빠져줘.
빠져줘, 빠져줘, 빠져야 돼.
여기 빠지면 돼. 빠지면 돼.
나 여기 있어.
쟤네 먼저 치면 볼 거야?
이거, 할 거야, 싸움?
싸움할 거야, 싸움할 거야. 무조건 할 거야.
아, 들어오면 싸움 보자.
크산테 와야 되지 않아?
쟤네 치면 본다?
치고.
치면 본다. 여기서 볼게, 여기서 볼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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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게.
아.
나 위로 쪼일게.
크산테 거기서 쪼여봐.
좋아, 봐봐. 공 들어왔어. 봐봐. 에이, 나 혼자 맞을게.
바이 봐봐,
들어봐.
아,
바이.
어.
잘못 들었다.
아.
야, 바이, 바이.
바이 봐줄게. 바이 봐줘. 바이, 바이 봐봐, 바이 봐봐.
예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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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예.
크산테님?
아니, 후에 잘랐어야 되는데, 미안. 쓰레기같이.
브라움이 너무 들이대지 말고 아군이랑 싸워준 느낌으로 해야 됐지.
난 들이댄 적 없는데?
걸렸다.
그냥 쳐, 그냥 쳐.
쳐, 일단.
진짜
어, 개빠르다.
먹고도 먹고 튀어. 먹고 튀어.
어, 먹고 튄대.
강타 돼.
먹고 빼. 안 할 거니까. 빼.
어.
돌아왔다 교차 맞고 있어 바이.
<laughs> 아니, 와, 미친.
졸라 빠른데?
후에 노궁이야.
풀궁 데리고 올 생각도 할게.
그래도 돼, 그래도 돼. 싸움을 하면 무조건 좋은 거야.
데리고 온다.
노궁?
빠졌다. 풀 다 빠졌어.
천천히 하면 돼. 앞에 거부터 차근차근.
우리 역까지 해야 될 듯? 역까지 하자. 베인 나왔어.
아, 쫓아올 것 같은데 나? 나랑 같이 가줄 사람 집에.
bottom 해라.
가, 여기서 가.
<laughs> 레인이 언니밖에 없어.
이 쫄보 원딜. 손 많이 가는 원딜이네. 손 많이 가는 원딜.
근데 거기 나 없어? 카메라.
아, 씨발, 핑와 세 개 뭔데?
집 가다 바로 찍을 거야 디테일.
야, 한번 봐봐. 궁 땄어, 궁 땄어.
가자. 싸우면 이긴다 이제.
까비.
씨발.
자, 디테일이야 얘들아. 디테일이야.
가봐. 나 있어. 나도 있어. 나도 있어. 가봐.
야, 후이도
묻혔어, 묻혔어. 패시브 묻혔어.
999 9. 아 씨발. 궁이 이게 궁이. 아 후이 조심. 후이 조심.
때리는 중 얘들.
앞에 거 쳐.
앞에 거 쳐.
아, 야야야야. 후이 존나 세. 후이 존나 세.
얘들아 와볼래? 베인 또 찍고 있거든.
존나 아파. 아! 쟤네 poking 존나 아프다.
준수 오늘 합방 때 뽀뽀했나요? 모르겠다.
그게 무슨 소리야?
준수 오늘 행복방송했어?
아니야. 게임 집중해줘.
준수 폼이 좋더라.
<laughs> 게임 집중해줘.
아야, 다음 턴에 라인 들어가거든?
얘 이거 알리 걸라한다. 무조건 걸라한다.
바위 봐줄게. 바위 때려. 아, 이만희 잘 먹어.
베인 맞췄거든?
나 아래랑 싸우는 중. 막아줘, 브라움.
와와와와와와.
야, 왜 자꾸 이렇게 되냐? 캐릭터가.
아래
브라움이 나랑 같이 싸우면 좋을 텐데 계속 봤대.
그냥 잡고
자이라 봐줬어야 돼 방금. 수고. 아씨 너무 좋은데?
나이스!
나이스!
내 조합이 너무 별로야. top빌 나오스가 조합 망했어.
아니 이만희 원딜 존나 징징거려. 저 징징이 새끼 저거. 존나 징징거리네 진짜.
하나, 둘, 셋, 넷.
아, 나 이만희 징징거렸는데 둘 중에 한 명이 아무 말 안 하는 원딜이랑 징징거리는 원딜.
나 아펠 할게. 아펠이 지금 체급이 좋아가지고 나 파밍만 할게.
미포가 좋지 않아?
미포도 뚜벅이고 아펠도 뚜벅인데 아펠리오스가 지금 버프를 많이 먹어가지고.
우리 3팩으로는 뭐 할 거야?
뽀삐 어때?
뽀삐 좋다.
라칸 상대로 좋아서.
놀랍게 top으로도 돼.
어우 놀라운데?
정글로도 돼.
넌 안 되고.
난
이거 라칸 때문에 정화는 좀 에바지.
정화.
아니 뽀삐가 잘 막아줄 것 같아.
저 숟가락 새끼 저거 어떡해?
<laughs>
아니 서포트 존나 한다니까. 저 미친놈이랑 네가 서포트를 해 이놈아.
언니 바꿀래요? 그럼 언니 다누리랑 원딜랑 진짜 서포 가도 돼요?
아, 나 그래도 돼. 아니 저 새끼 존나 징징거려. 수저 새끼 저거.
아니 그게 아니야. 서포지 나랑 원딜이랑 싸워야 되는데 자꾸 상체랑 싸우잖아.
상체가 존나 잘하는데 그럼 상체를 키워야지.
시너지는 나랑 나오니까 그렇지. 브라움은 그랬어 솔직히 냉정하게.
냉정하게 너 존나 잘 지켰어. 제발 다 맞아줬다고.
이거 열로 들어오는 거 몰라? top에 설치 좀 해야 돼.
왜?
원래 일라오이 이렇게 하는 거야. 원래 일라오이 이렇게 하는 거야.
왜?
아니 원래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.
일라오이 왜 no skin이야?
아니 이거 하이오 또 지게 만든다면 부들부들거리게 하자.
인정이야.
뭐야?
아, 꼭 존나 주네 원질 진짜.
<laughs>
유충 쪽 본데 우리?
제라스 노플.
야, 난 우리 존나 늦게 집 갔어. 아, 씨발.
야, 왜?
왜 자동차 뭐야?
야, 여기 볼배.
볼배 아래. 야, 이러면 유충 바로 갈게.
용초
용초 우리 유충이야.
나 빠지는 중이야.
써야겠는데?
거리 하지 말고.
쏘리.
빠졌다.
김레인 독단 행동 너무 많아. 집을 찍었어야지.
좀 서운하다 이거. 조금 서운해 좀. 괜찮아 그래도.
미드 어떻게 한 번 되나?
나 돼. 나 한다 했어.
빵실빵실해 지금.
나왔어 나도.
밀 거야. 잡았어. 나이스.
왔다?
스펠이라도 빼자. 스펠이라도.
나왔어요. 야, 걸었다. 수면 걸었어.
아, 씨발.
야, 뭐야 어디까지 가?
아, 미안.
왜 이래?
아니 일로 밀리려고 그랬는데 아, 씨. 이속이 너무 느려진다.
이거 끝나고 봐라.
미안해.
오케이, 끝나고 볼게.
아니 이거 나노 단위로 이거 분석해야 된다.
나 밥을 먹어야 돼.
야, 여기 라칸 있다? 아니야. 쭉 빼야 돼. 열받는다고 때리면 안 돼.
오른 플래시
쭉 빼야 돼. 오, 이만희! 제발 살았다고 해줘 이만희.
볼베 bottom.
볼베 bottom이죠 형. 나 이거
가도 돼, 가도 돼.
나이스 이만희!
제라스 안 보인다. 누나 아 제라스.
야, 존나 잘 빨았다 이만희.
어, 나 센데?
아! 와 씨발 똥땅에 죽었네.
뒤로 텔볼게. 뒤로 텔볼게.
전령 먹고.
궁 써, 궁까지 점화 걸고 전 궁까지 다 써.
닥쳐 이만희. 나이스.
어야 씨발 뭐야.
뭐야.
타타타타. 씨발 뭐야 이거.
야, 부숴.
운전해.
미드 1타만 밀고 빼.
어.
여기까지 집턴 맞추고.
이러고 내가 계속 bottom 섞게. 스물도 거기까지 해라.
미포.
야야야 씨발 아 진짜 뭐야.
오 씨발 이만희.
아니 이 라인을 먹는 거였어.
아니야, 못 먹는 거였어. 야, 바론 간다.
아니 못 가. 이거 나 바로 와서 얘 치면
아, 쳤어.
근데 6,000대부터 보면 돼. 6,000대부터.
아, 일라오이드 텔 바로 타고. 나 궁 없다.
탔어 텔.
먹었어.
미포?
다 죽여 이 미친 새끼들 다 죽여.
다 죽여!
다 죽여. 이게 무슨 족같은 오더야
나이스.
여기.
이게 무슨 족같은 오더야.
야, 이거 쭉 따라와봐. 안 된다.
나 안 괜찮아.
괜찮아? 야야야.
아이씨.
사슴고기 됐다.
야 친다. 야 텔 바로 타. 텔.
텔 바로 탈게.
야 아펠리오스도 붙어. 싸움 볼 거야. 싸움 볼 거야.
간다.
싸움 볼 거예요.
엄마 불렀어.
야야 돌 다 뛰었어. 끝났어. 한타 끝났.
미포 죽이고 한 거다 이거 바로. 끝났어 끝났어.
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.
야 mid top이나 mid로 가서 끝내자. 제라스만 죽여봐 저.
뭐 하는 거야 이거?
제라스만 죽여봐.
뭐 하는 거야 이거? 뭐 하는 새끼야?
GG.
와 김레인 전승 실화냐?
GG. 아 nice. 와 힘들다.
감블러를 안 골라?
안 골라? 희영을 안 골라?
희께 감을 풀어?
아니 이만희가 용전에 궁을 쓰더라고. 아 어떻게 용싸움 전에 궁을 저렇게 쓰는지 참.
여기까지.
미안해.
막상하니 아쉽네.
아니야 괜찮아.
고생했어 얘들아.
고생했어.
수고하셨습니다. 다들 재밌었어요.